안녕하세요. 여기는 경산입니다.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 계절의 여왕이라 합니다. 그러므로 저 또한 좋은 달을 맞이하여 기분이 좋아 다시금 새롭게 4부 50번째 저희 나눌 티비 오프닝 방송 멘트를 가벼운 마음으로 또 다른 곳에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벌써 5월에 5일 어린이날은 지났고 8일 오늘이 어버이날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또 10일이 되면 다시 찾은 우리 자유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바로 세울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 대통령에 취임하는 참으로 뜻깊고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우리 자유국민들은 지난 5년 칠흑 같은 어두운 긴 터널을 간신히 빠져나와 다시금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축복이 가득한 대통령 취임식의 날을 기쁘게 맞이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에 더하여 이제 우리는 다시는 흩어져서는 안 될 하늘이 점지하신 윤석열 대통령을 믿고 모두가 하나가 되어 우리 대한민국을 수호하여야 합니다. 3일 오전에 있었던 안철수 인수위 위원장께서 제20대 대통령직 국민께 드리는 약속 6대 국정 목표와 비전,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의 국정과제 110개 세부 사항들에 있어 자유민주주의를 더 발전시키는 경제적인 성과로 경제강국이 되는 것, 사회적인 약자를 따뜻하게 품어서 함께 사는 공동체로 만드는 일, 그러한 시대 과제를 이루는 것이 진정한 선진국이 되는 것이다 라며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선진국에서 태어난 사람과 후진국에서 태어난 사람이 함께 살고 있는 국민 1인 GDP가 100불에서 3만 불의 시대에 이르는 이렇게 빠르게 성장한 나라는 세계에서 우리나라뿐이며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는 것이 우리들의 숙제이며 국민이 잘 살고 행복해야 그것이 부강한 나라이다라며 끝부분에서 덧붙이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마무리해 두면서 지금껏 제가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나름으로 살아온 원칙의 삶에 상식과 철학을 두고 여러 사항들에 부딪혀오면서 경우를 중시 여긴 바 대통령 취임식을 앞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평한다면 무덤덤하니 담대하고 속이 깊은 믿음이 가는 국정통수권자로서 역대 그 어느 대통령보다 많은 것을 능히 해낼 수 있는 능력과 에너지를 갖고 있는 정이 많은 정직한 사람이며 무엇보다 새로운 자유민주국가로 진정한 선진국을 이루어낼 수 있는 적임자이며 국정운영에 있어서는 국민을 우선시하는 자유시장 경제, 상식과 공정이 살아있는 나라로 거듭나게 할 것이라는데 저는 의심치 않음에 자신있게 한 말씀 드립니다. 이 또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보탤 수 없는지라 요약하여 말씀을 더하면 저 또한 저희 삶이 그리 녹록치가 않았으며 사람을 보는 눈은 정확했던 편임을 덧붙입니다. 그러므로 저도 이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대통령 취임식을 즈음하여 그동안 힘들었던 나라 걱정들을 내려놓고 우리 지역 소식들과 저희 취미들을 업그레이드 시킴에 있는 방송으로 임하려 합니다.
끝으로 당부 말씀으로 하면 우리 국민은 우리들의 선조님들께서 일찍이 나라와 국민의 안녕을 위해 목숨 바치고 헌신하여 오늘날의 국가 번영을 이루어낸 그 충정들을 잊지 마시고 우리들도 후대들의 좋은 보기들을 남길 수 있게 하여야 함은 당연한 것이며 윤석열 대통령을 믿고 한마음 한뜻으로 세계 속의 자랑스러운 코리아 자유대한민국으로 다시금 자리매김이 되는 진정한 민주주의의 가치들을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나누어 가질 수 있도록 그 열과 성의를 다하여 나아갑시다. 먼저 앞으로에 있을 우리들의 주권인 국민 저항권으로 저들의 주사파들을 국회에서 쫓아냅시다. 그리고 우리의 국힘당도 환골탈태하여 새롭게 태어나야 합니다. 국민 앞에 부끄러운 줄 모르면 저들 주사파들과 다를 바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축복받은 국민들입니다. 어찌할 뻔 했습니까? 정말 하늘이 도우셨습니다. 앞으로 재미있는 신바람 나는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럼 커버로 불러드릴 노래는 송창식 씨의 맨 처음 고백에 이어 심수봉 씨의 사랑밖엔 난 몰라와 나훈아 씨의 남자의 인생으로 세 곡을 불러드리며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말을 해도 좋고 사랑하고 있다고 마음 한 번 없는데 하루 이틀 사흘 돌아서서 말할까, 마주서서 말할까, 이런저런 생각에 잊지 냉처럼 몹시도 힘들어 땀만 흘려준 바보 같으니 화를 내면 어쩌나, 가버리면 어쩌나, 눈치만 살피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냉처럼 몹시도 힘들어 땀만 흘려준 바보 같으니 화를 내면 어쩌나, 가버리면 어쩌나, 눈치만 살피다가 한 달, 두 달, 세 달. 감사합니다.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제 울었지만 당신 때문에 행복했더라. 사랑만 필요했어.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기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웃음이 버려진 날 위해 울어준 단 한 사람 그 바람 물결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은 깨지 말아요. 언제나 기다렸어요. 서로 서로를 안아주세요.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지고 사랑하다 헤어진 다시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집으로 가는 길 힘든 산 지나고 가슴 짝이 방황사고서 변치도 같이 집에 간다 아버지가 그 사는 그 같은 하루 수고하고 퇴근하고 그렇게 묵지면서 내에서 버스가 감사합니다.